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에 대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HLB생명과학이 유월 십사일 이 박스권 하단인 만 오백 원이 깨지면서 지속적인 좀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지지구간이 깨진 뒤에 일만 원 부근에서 횡보가 나오면서 이 등락률을 반복하다 주가는 칠월 육일 다시 한번 이렇게 하락이 나왔는데요. 이후 횡보하던 주가는 칠월 십칠일에 에이치엘비가 간암 치료제 리보세라닙이 미국 식품의약품 이 에프디에이 본심사에 진입한다는 소식에 이렇게 갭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이날 에이치엘비는 자사 유튜브 채널을 통해 에이치엘비 미국 자회사 엘레베, 엘레바가 에프디에이로부터 정식 허가 심사 개시를 통보받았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신약 허가 승인을 위한 마지막 단계예요. 이로 인해 주가는 만 육백 원까지 상승을 보이면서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결국 장 마감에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상승분을 다 반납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이후 주가는 더 이상 상승을 하지 못하고 하락을 보이다가 팔천육백팔십 원을 찍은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이 구천이백 원을 넘어서 현재는 이 구천오백 원까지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예전부터 이 공매도 비중이 굉장히 큰 종목이죠. 이번 칠월 십칠일 하락 당시에 공매도 비중은 십 퍼센트가 넘었는데요. 이후 다음날까지 공매도의 비중이 늘어나면서 이십사 퍼센트 이상까지 좀 확대가 됐었습니다. 이후 삼십일일 공매도 비중은 최고점인 삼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 상승하면서 지속적으로 공매도 비중이 확대가 됐어요. 그만큼 이 공매도 세력에 의해 주가는 하락을 지속 이어왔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후 공매도 비중은 좀 점진적으로 줄어들면서 구월은 예전처럼 공매도 비중이 크게 확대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공매도 세력 또한 현재는 주가를 끌어내리기보다는 이 저점이라고 판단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금일 주가는 이 매물대를 강하게 돌파하면서 다시 일만 원까지의 빠른 회복세가 현재는 좀 예상이 되는 상황인데요. 주식은 이렇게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중요한 만큼 제가 오늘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에 관해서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십삼 년도 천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구독이라고, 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에이치엘비 그룹을 보면 이 에이치엘비, 이 에이치엘비 글로벌, 그리고 HLB생명과학, 그리고 HLB제약 이렇게 있는데, 에이치엘비는 신약 개발과 선박 기자재 제조업을 하고요. H글로벌은 자원 환경 리테일 바이오 이 세 개의 사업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HLB생명과학은 에너지 사업과 항암 및 신약 개발을 맡고 있고요. HLB제약은 완제의약품 및 의료의약품을 개발하고 제조를 해요. 여기서 가장 기대되는 사업이 항암 신약 개발 부분인데, 이번에 에이치엘비가 미국 자회사 엘레바를 통해서 현지에서 이제 항암제 리보세라닙을 비롯한 의약품을 판매할 수 있게 됐어요. 이 리보세라닙은 경구용 표적 항암제로 위암과 간암, 대장암, 혈액암, 식도암, 갑상선암 등에서 사용되는 항암제로서 종양 내 신생혈관 형성에 주요하게 관여하는 혈관 내피 세포성장 인자 이 수용체를 매우 선택적으로 억제하는 경구용 표적 항암제입니다. 이번 이십육 일에 엘레바가 미국 뉴저지 보건부로부터 의약품 판매 면허를 취득했어요. 엘레바 테라퓨틱스는 십육 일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을 간암 일 차 치료제로 승인받기 위한 신약 허가 신청을 미국 식품의약품에 제출했습니다. 근데 이보다 앞서서 수개월 전부터 현지 상업화를 위한 각종 면허나 등록 절차, 이 마케팅 준비까지 진행해 왔는데, 이번 뉴저지 주에서 의약품 판매 면허를 받게 된 만큼 앞으로 미국 전역에서 순차적으로 면허를 획득할 수 있을 것으로 좀 기대하고 있어요. 또한 이번에 HLB생명과학이 이 항암제 리보세라닙의 병용요법을 국내에 선보이기 위해 크리스탈 지노믹스와 논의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HLB 그룹에 따르면 최근 HLB 자회사 엘레바 테라퓨틱스, 중국 파트너사 항서제약이 각각 이 미국 에프디에이에 항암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품목 허가를 신청함에 따라서 국내 허가 절차에 관한 협의도 본격화하고 있어요. HLB 그룹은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병용요법을 강암 일 차 치료제로 개발하고 있어요. 앞서 글로벌 임상 삼 상을 통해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어서 중국에서는 이미 이월 병용요법에 대한 허가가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리보세라닙 국내 판권은 HLB생명과학이 가지고 있고요. 캄렐리주맙 국내 판권은 크리스탈 지노믹스가 보유하고 있어요. 이번에 HLB생명과학 한용애 대표는 병용요법에 대한 미국 신약 허가 신청이 완료된 만큼 이제 바톤을 이어받아서 HLB생명과학과 크리스탈 지노믹스가 국내 품목 허가 신청을 조속히 준비할 것이라면서 두 약물은 이 한국을 포함한 글로벌 열세 개 국가에서 탁월한 효능을 입증한 만큼 양사 모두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리보세라닙을 이 반려견용 항암제로도 개발하고 있어요. 지난해 십이월 임상을 시작해서 올해 안에 품목허가 신청을 진행한다는 계획인데, 이 동물의약품은 임상시험 일 회만, 일 회만으로도 품목허가를 받을 수 있어요. 최근 반려인들이 많아지면서 반려견 시장이 확장이 되고 있는 만큼 빠른 상용화도 현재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 HLB 컨소시엄이 유전병 치료 소재 개발 및 암 진단 전문 기업인 이 파나진을 삼백억 원에 인수를 했어요. 그러면서 암 진단 사업 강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 파나진은 에이치엘비를 이제 주축으로 HLB 바이오스텝, 테라퓨틱스, 이노베이션, 인베스트 등으로 구성된 이 컨소시엄에 삼백억 규모의 삼자 배정 유상 증자를 실시한다고 이십일일 날 공시를 했어요. 이번 인수로 인해서 HLB 헬스케어 사업부, 그리고 HLB생명과학, 메디케어 사업부를 통해 이미 이 진단키트와 이 하드웨어 생산 능력을 갖춘 HLB 그룹은 유전체 분석 기술, 이 소프트웨어까지 갖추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 이제 암 진단부터 치료에 이르는 전방위적 이 핵심 기술력을 모두 보유하게 된 겁니다. 최근 암 진단 분야는 이 생체 변화와 약물에 대한 반응 정도 등을 좀 알려주는 핵심 지표인 바이오마커를 활용한 이 유전자 분석 기술이 대세로 자리를 잡고 있어요. 환자마다 유전적 상황이나 암 변이 상태가 다른 만큼 환자마다 다르게 발현하는 바이오마커를 정밀하게 측정해서 최적의 항암요법을 적용하는 것이 치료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기 때문인데, 파나진은 바이오마커를 타깃한 분자 진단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는 미국 에보트 그룹의 진단키트 공급 업체로 좀 선정되어 있고요. HLB생명과학의 메디케어 사업부는 로슈, 에보트 등과 영업관계를 좀 구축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에이치엘비의 파나진 인수 후 분단 진단 분야에 대한 세계 시장 진출도 이제 가속화가 가속화가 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는 거죠. 수급을 보면 기관과 금융투자에서 지속적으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은 현재 삼 점 팔일 퍼센트로 외국인들은 최근 들어 비중을 이렇게 줄이면서 사 퍼센트대 이하까지 비중을 축소한 상황이에요. 현재 에이치엘비는 리보세라닙, 칼렐리주맙 병용요법이 에프디에이 본심사에 들어감에 따라 의약품 판매 면허 확대와 공동 마케팅, 실행 전략 수립 등 상업화 준비를 선제적으로 시작한다는 방침이에요. 곧 진행될 이 에프디에이의 화학 제조 품질관리 실사도 항서제약과 함께 치밀하게 준비를 하고 있는 만큼 에이치엘비 진 회장은 내부적으로 대단히 큰 목표를 세워놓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쉽지 않은 글로벌 항암제 개발을 지금까지 해온 패기로 충분히 목표를 이뤄갈 수 있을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전에 주가 흐름을 보시면 팔천팔백칠십육 원을 찍은 이후에 주가는 아주 강하게 상승을 이렇게 보였어요. 단기간에 만 칠천백이십사 원까지 상승하면서 두 배 이상의 급상승을 이어갔는데요. 현재 제약바이오 쪽의 수급이 조금씩 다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한두 번의 이슈가 나온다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충분히 단기간에 두 배 이상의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에요. 팔월 HLB생명과학 알앤디가 세계적인 신약 후보물질 연구기관인 독일 리드 디스커버리 센터에 차세대 표적 항암물질을 도입하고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있어요. HLB생명과학 알앤디는 엘디씨가 발굴한 신규 항암물질의 글로벌 팔권을 인수하는 계약을 체결했는데, 이 엘디씨는 지금까지 서른두 명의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한 세계적인 연구기관인 독일 막스 플랑크 협회에서 이천팔 년 스핀오프된 기업으로 설립 이래 이십여 건의 신약 기술을 세계 유수의 제약사에 이전했고요. 현재 암을 비롯 자가면역, 대사, 심혈관, 중추신경, 감염 등 각종 질환에 대해서 백이십여 개 연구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HLB생명과학 알앤디가 도입하는 표적 항암 물질은 막스 플랑크 협회의 분자 생리학 연구소와의 협력으로 탄생이 됐는데, 해당 물질은 항암, 항암제의 손상을 입은 암세포가 스스로 회복하는 데 작용하는 이 특정 유전자, 이 전사 과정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요. 회사 측은 비임상 단계의 초기 연구를 통해 암세포에 대한 높은 사멸 효과를 확인했다고 좀 설명을 했는데, 한용의 에이치엘비 그룹 씨티오 겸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알앤디 대표는 엘디씨의 신약 물질을 인수하는 대로 HLB생명과학 알앤디의 신약 연구소의 본격적인 연구 개발을 진행할 예정이며 엘디씨와의 파트너십도 더욱 강화해 갈 것이라고 말한 만큼 앞으로의 주가에는 좋은 영향을 계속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보유자분들은 이제 주가가 다시 고개를 드는 만큼 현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어디까지 뭐 관망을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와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매도 타이밍과 매수 타이밍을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HLB생명과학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개인분들은 알 수 없는 이 대외비 자료집으로 제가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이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에이치엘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추가 매수 타점, 가장 중요한 주가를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 목표가가 있고요. 이 HLB생명과학에 대한 향후 기업 가치 부분이랑 앞으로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놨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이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 분들이랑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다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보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매수 타점과 목표가 개만 보시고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놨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에이치엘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서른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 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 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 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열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